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안녕하십니까. 복만당의 영금아씨입니다. <laughs> 이름만 들어도 재밌으시죠?
네, 아니 이름이 어떤 포대화상님도 떠오르고요.
네. 아우, 재물이 붙는 이름이네요.
네.
<laughs>
막 약간 살이 많이 찐 어떤 그런 할머니도 떠오르고 그런 당 이름이 되게 재밌기도 하고 친근하기도 하고 그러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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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네.
옛날에는 당이라는 이름이 되게 많았거든요.
네네.
요즘에는 없어요.
암이 많죠. 암.
네, 암, 아니면 궁.
아, 맞아요. 무슨 궁.
네, 나는 왕을 모셨어.
네, 맞아요.
왕비를 모셨어. 궁 이렇게 해서 <laughs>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네. 무슨 암, 무슨 궁 이런 게 많은 것 같아요.
네.
무슨 사도 많잖아요. 네, 무슨 용궁사, 무슨 뭐 이런 사도 많죠.
사도 많죠. 네, 백룡사 뭐 이런 뭐
네. 근데 복만당.
복만당, 복만당, 복만당 영금아씨.
그, 아, 근데 이름이 굉장히 친근하고 푸근하고 그런 느낌이 있어요.
<laughs> 저는 전통의 <laughs> 방법을 이어갑니다.
네. <laughs> 오늘 헤어스타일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시죠.
<laughs> 네. 오늘은 사실 머리를 따주셨어요, 네 갈래로.
오, 아니, 커트머리처럼 보였었어요.
저희 메이크업 엄마가 친엄마분이 <laughs> 따주셨는데 이걸 뒤로 넘기는 게 덜 어색하시다고 그러셔서 뒤로 넘겼고, 한복에 어울리는 모자들은 대체적으로 보면 맞박이 길어요.
네. <laughs> 네. 어, 네. 어, 그래요? 네.
네, 왜 그러냐면 상투를 옛날에는 틀었기 때문에 남자분들도 쓰셨거든요.
네네. 네.
남바위 같은 경우는 상투가 뚫리는 이 자리까지도 꼼꼼하게 섬세하게 만들으셨던 옛 선조님들의 지혜가 엿보이는 조바위입니다.
어, 네.
<laughs> 네.
아니, 옛날 설날 느낌도 나고요.
네.
옛날에는 그런 거 정말 많이 쓰고 다니셨잖아요.
네, 제가 한복이 알록달록한 게 있었다면 여기 이렇게, 네, 색동, 색동 입었을 텐데 없네요.
댕긴, 아, 맞아, 맞아. 그 색동이 있는, 네.
<laughs>
아니, 컴플레인이 많이 들어온대요, 선생님.
저요?
네.
저한테요?
미리미리 좀 올려달라.
저 게을러요. <laughs>
띠별 운세를 미리 보고 조금 뭐 피할 거는 피하고도 싶으실 거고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은 경우에는 좀 기운을 좀 받고 싶기도 한데 업로드가 되는 날짜가 좀 정해져 있다 보니까 특히 이제 뒤에 띈 개띠나 돼지띠 분들은 오늘 얘기해 주신 호랑이띠 분들보다는 조금 더 그런 불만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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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제가 한 번은 거꾸로도 올려봤었어요.
네. 아, 돼지띠부터.
돼지띠 분들, 네, 개띠 분들 이렇게.
네. 네.
더 별로 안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laughs> 바꿨거든요, 다시.
아, 2025년 걸 하시는 건 어때요?
네. 그래 볼까요, 진짜? 한번 진짜 그래 볼까요?
내년 1월, 2025년 1월, 2월 이렇게.
그래 볼까요? 그럼 또 공수가 다르죠.
그럴 수 있죠.
네, 왜냐면 전체 운기, 나라의 국운이 달라지니까.
네. 그러니까요.
네.
아무튼 오늘은 그래서 좀 컴플레인을 타파하고자 2, 3월을 좀 미리 보는 호랑이띠 여러분들을 공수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차라리 빨리빨리 많이 많이 올렸으면 좋겠는데 <laughs> 그거는 또 안 되겠고.
네.
네, 호랑이띠신 분들 한번 봐드릴게요.
네.
아유, 호랑이 띠신 분들이 염불에는 마음이 없고 제밥에만 마음이 있다.
아,
지금 마음이 급해요, 호랑이 띠신 분들이.
네.
그러다 보니까 나는 정성 같은 거는 안 들일 거야. 나는 그냥 결과만 중요해. 과정 필요 없지 뭐.
아, 너무 이기적이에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laughs> 그쵸?
<laughs>
과정이 있어야 결과가 있는 법인데 한 단계 뛰어서 나는 결과부터 낼 거야.
네. <gasps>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이 굉장히 마음이 급하신 분들이 많대요. 그래서 순서대로 차분히 가자.
네네.
반대로 얘기를 하자면 순서대로 하시다 보면 내가 겪을 거는 좀 겪고 부딪힐 것들은 좀 부딪히고 가야 너 신상에도 좋고 신수도 좋아진다 이거고.
어, 네네. 음, 네. 어,
2월달, 3월달은 특히나 너무 건너뛰어서도 가지 말고 순서대로 밟아서 가고 부딪힐 건 부딪혀서 깨지기도 하고 해라.
네. 아,
왜냐면 누군가가 와서 나한테 제안을 했을 때 덥석 물지 말아라. 조금 텀을 둬라.
네.
매매에도 마찬가지고요.
그렇겠죠? 네.
조금만 급하시더라도 텀을 좀 가져보세요.
어, 아, 네.
그래야 금전이 안 깎여요. 나한텐 손해가 없어요. 이건 꼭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사람이 급하다 보면요.
꼭. 네.
그 되게 절제력을 잃기도 하고
그쵸. 똥 싸고도 밑에 안 닦는 격이죠.
물 안 내릴 수도 있고요.
<laughs> 아, 그럼요. 급하니까. 아, 나 몰라, 몰라, 급해. 아, 몰라, 몰라. 누가 내리겠지 뭐. 에이. 그래서 화장실에 진짜 가보면 물 안 내리거나 진짜 어디 막 묻히고 가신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그렇죠. 어우, 네.
공공 화장실, 여자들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많더라고요.
네.
네.
어, 그럼 어쨌든 비유를 하자면 그런 얘기인데, 네.
비유를 하자면 제가 안 닦았다는 건 아니에요. 저 오늘 다 했어요. <laughs> 전 아니고요.
네. 호랑이띠 분들이 좀 조급하신 분들이, 네.
많으실 거예요. 23년도 굉장히 힘드셨기 때문에 그래도 그 마음은 알지만 그래도 순서대로 차분차분히 밟으면서 가셨으면 좋겠고요.
네. 네.
여기서 잠깐만요. 이윤성 님이시래요.
네.
이민생이신데 현재 뇌졸중으로 편찮으시대요. 그래서 앞으로의 건강은 어떨까요?
음,
이렇게 물어보시거든요.
네. 네네.
제가 미쳤나 봐요. 이렇게 건강 쪽으로 많이
네.
적어놓은 것 같은데 얼마나 놀라시고 얼마나 힘드셨을까요?
어,
그래도 원래대로 이윤성님은 원래가 체력이 좋으신 분이에요.
네.
그리고 바쁘게 바쁘게 다니셨던 분이시거든요.
어, 네.
근데 너무 바쁘게 지내다 보니까 건강을 좀 잘 관리도 못하신 것도 있고 담배도 엄청 많이 좀 보여지기도 하고요.
어,
근데 이윤성님께서는 앞으로는 조금 조금씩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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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른 속도로 좋아지실 건데 사실은 이윤성님도 산소를 좀 잘못 건드렸다 이 집안에.
우와.
그래서 산소탈은 좀 잡고 가라. 그래서 너가 손해를 보는 거야.
네네. 네.
이씨 대주님아, 이렇게 얘기를 해주세요. 신령님들이. 그래서 산소에 구멍 난 거, 산소탈이란 산소를 이장한 거, 그리고 화장한 거, 그리고 가묘를 쓴 거, 그리고 산소가 뿔뿔이 흩어진 것 또한 산소의 탈이에요.
네. 네. 네.
왜냐면 조상님들의 한이 맺히시거든요.
네네.
그래서 내 집을 잃어버린 것도 산소 탈이기 때문에 이거를 잘 살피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도 이렇게 글을 쓰실 정도면 심각하진 않으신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아니면 많이 좋아지셨거나, 근데 현재는 어쨌든 뇌졸중에 걸리셨다고 하시니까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아지고 있다.
네. 네네.
괜찮다. 남들이 괜찮다 했을 때 인정하고 받아들여라.
네.
괜찮아지고 있다. 좋아지고 있다. 그래서 24년도에도 좀 기대는 됩니다.
다행이네요.
네, 다행이에요.
정말 다행이네요. 네.
다행이에요. 너무 다행이에요.
너무 다행이네요.
네, 여러분들 복만당의 영금아씨예요. <laughs> 여러분들 지금 24년인데 마지막으로 들어오는 삼재예요. 그러니까 나가는 삼재거든요, 원래는. 그렇지만 쥐띠이신 분들, 용띠이신 분들, 그리고 원숭이띠이신 분들도 포함이고요. 또 아니신 분들은 1년에 꼭 한 번씩은 풀고 간다는 홍수매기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 제 번호가 나가죠. 그래서 제 번호에 문자를 주시면 제가 상세한 안내 문자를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많은 신청, 많은 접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른 호랑이띠 여러분들도 어떤 호재가 좀 있을까요?
호랑이띠이신 분들, 진짜로 금전 쪽으로는 24년도 굉장히 좋으실 거예요. 정말.
네.
작년에 못 버셨던 거를 24년도에 올라오면서 다시 또 회수해 가는 그런 것도 보여지거든요.
네네.
네, 그러니까 입이 이렇게 벌려져 있고 그 안에 돈이 막 이렇게 들어가는 게 보여져요.
헉! 우와.
희한하게 입들이 크신가 봐요. <laughs> 그래서 걱정은 없는데요.
네.
급하게는 절대 가지 마세요. 진짜로. 금전으로는 걱정 없는데 어차피 좀 내가 중반기가 지나서 하반기가 무르익으면 그때부터도 난 또 날아다닐 건데 벌써부터 너무 뜀박질을 하시면 지치죠.
네. 그럼요.
네, 끝에 갈수록 지치죠. 그렇기 때문에 뜀박질은 금지하고 차분히 걸어가자.
네. 네.
그래야 너한테 복 올 거야. 그래서 복만당. <laughs> 자꾸 홍보하죠.
복만당.
<laughs> 그래서 복 많이 내리실 건데 중반기 정도가 돼야 돼요.
네.
어차피. 그래서 뜸을 좀 들이는 시간을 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우리 호랑이띠 여러분들께 기운찬 응원의 메시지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호랑이 뛰신 분들 열심히 달려가시는 것도 좋지만 돌부리에 걸려서 넘어지실 수도 있으시니까 차분히 주변을 좀 살피시면서 다니시면 제일 좋겠고요. 그리고 특히나 사람들로 인해서 좀 구설을 좀 타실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웬만한 사람들은 좀 얄팍하게 알고 가시는 그런 2월달, 3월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힘내세요.